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비가 완전히 그치고 하늘이 맑은 그러한 상쾌한 아침입니다. 그렇지만 열대야 때문에 고생들도 많이 밤에 하셨죠? 네, 지금 건강 정말 유의하셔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또 아침에 보니까 밤사이에 북한 지역에서 지진이 발생했는데 6.0이 넘는 큰 지진이에요. 혹시 저 핵실험 아닌가? 북한이 핵실험한 거 아닌가 걱정했지만 그건 아닌 것 같고, 우리 대한민국도 이제는 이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바른정당 최고위원회에 참석하려고 아침 일찍 나갑니다. 그래서 시간이 촉박해서 한 30개씩 잘라서 어제 60개를 했기 때문에 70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30개를 계속 하니까 좀 팔이 뻣뻣하게 힘이 들어옵니다. 어제가 초복이어서 여러분 몸보신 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삼계탕은 못 먹었고요. <laughs> 저녁에 통닭 한 마리 먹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20개 했습니다. 30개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30개, 30개 이렇게 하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지금 50개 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20개를 더 하는 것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팔이 땡깁니다. 가슴도 뻑뻑하고요. 준비 운동 다시 좀 하고 마지막 20개 도전해 보겠습니다. 20개를 한번 하려니까 힘든데요. 10개씩 자르겠습니다. 마지막 70개에 10개 남겨놓고 있습니다. 와, 70개 했는데요. 상당히 힘듭니다. 땀도 나고요. 80개, 90개, 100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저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화이팅!